안녕하세요, 곰쌤입니다. 먼저 제가 단기간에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로 문제 해결 툴이라는 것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제가 작성한 툴을 공유받을 수 있는지 많은 분들께서 이메일과 댓글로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먼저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툴은 공유가 될 예정이고 이 영상 이후로 제가 하나씩 다른 영상들을 만들어서 툴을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께서는 한 번에 공유하면 되지 왜 영상을 따로따로 만들어서 공유를 하느냐 이렇게 궁금증을 가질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한 가지씩 공유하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유는 한 번에 다 올리려고 하면 여러분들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부 다 파일 형태의 문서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서 제가 수기로 직접 쓴 것도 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글로 쓴 것들이 있어가지고 다시 공유가 가능하게끔 제가 워드 작업을 따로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각 과목마다 툴을 만든 이유와 원리가 달라서 그것에 대한 설명과 그 자료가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그 구조를 조금 제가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모르고 만약 자료부터 보시면 아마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하게 될 줄 모르고 저 혼자 공부하려고 만든 거라서 생각보다 제가 다시 한번 훑어보니까 친절하게 만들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툴은 제가 전부 다 수정이 가능하게끔 피디에프 형식이 아니라 워드 형식으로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제 툴을 하나의 뼈대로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뼈대에 살을 붙여 나간다, 그런 느낌으로 공부를 해 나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개별적인 영상으로 공유를 하는 이유는 제가 이런 식으로 하면 자연스럽게 스터디 환경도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 툴에 대해서 질문거리가 있으면 그 질문에 댓글을 달아주시고 다른 구독자분들께서 답변도 해주시고 저도 답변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서로 물어보고 답하면서 제 채널에 들어와서 그냥 댓글만 읽어도 공부를 하실 수가 있게끔 그렇게 운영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질문을 바탕으로 제가 계속 툴을 수정하고 업데이트하면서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된 새로운 버전의 툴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제가 툴을 공유해 드렸을 때 몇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 때문에 툴을 받아보시기 전에 꼭 이 영상부터 먼저 보고 오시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저는 제 툴이 마치 정답인 것처럼 받아들여지는 것이 조금 걱정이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아이디어가 만능 틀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물론 저의 생각과 저의 접근법을 그렇게 평가해 주시는 거는 저로서는 정말 감사한 일이지만 사실 공부를 하실 때는, 특히 학문적인 영역에서 공부를 하실 때는 끊임없이 비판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임용시험은 객관식이 아니라 서술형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여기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변화는 단순 암기가 아니라 자료를 보고 해석할 줄 아는 분석력과 정답을 찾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전달할 줄 아는 그 논리적인 사고력, 이런 부분들을 보고자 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객관식 때는 단순 암기적인 지식이 중요했다면 서술형 시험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료를 제시하고 그 자료를 여러분들이 분석해서 나름대로의 답안을 써야 되죠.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자료를 해석할 줄 아는 분석력이 있어야 되고 정확하게 정답을 찾고 핵심을 파악해서 답안을 쓸 줄 아는 논리적인 사고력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해드리는 툴을 그냥 받아서 외우시기만 한다면 제 툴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의미가 있는 자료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두 번째로 제가 툴을 공유하는 거에 있어서 망설였던 부분은 바로 툴을 직접 만드는 과정이 생략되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가, 이런 고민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툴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정말 실력이 많이 늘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과정이 생략되고 결과물로만 제공받았을 때 과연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몫으로 제가 넘기려고 결정을 했는데요. 시행착오의 과정을 겪으면서 여러분들의 지식이 조금씩 견고해지는 게 여러분들의 시험 합격에 도움이 될 건지, 아니면 시행착오의 과정을 생략해서 시간적인 여유를 확보하는 게 여러분들의 시험 합격에 도움이 될 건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현재 상황에 맞게 효율적으로 전략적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모든 자료들이 그렇지만 어떤 자료는 누구에게 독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자료는 누구에게 강력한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고민했던 부분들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시험에 도움이 되게끔 현명하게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